잠언 15장 30절에서 33절까지 개역개정으로 함께 보십니다. 잠언 15장 30절입니다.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에 있느니라. 훈계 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잠언의 내용을 개역 개정으로 읽으면 단어랑 말의 뜻이 좀 어렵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저는 지금 계속 나누려고 하는 내용들이 어떤 주제이냐면요. 하나님과 친밀감을 누리기 위해서는 계시가 필요하고 계시를 얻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 부분을 나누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가 계시를 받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치유가 임하는 것, 하나님의 기적이 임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초자연적인 은혜를 받는 것, 초자연적인 공급을 받는 것까지 쭉 이어져 있는 상관관계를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풀어갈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잠언 15장 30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은 꽤나 어려운 말들입니다. 30절에 눈이 밝은 것이라고 표현한 부분은 패션 번역으로 보면 아름다운 것에 초점을 맞추는 눈이라고 되어 있어요. 또 31절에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라고 써 있는 부분이 어려운 말이죠. 생명의 경계라는 말은 건설적인 비판을 말해요. 나의 영혼을 살리는 교훈, 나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 하나님이 주시는 훈육의 말씀, 우리 영혼을 교정하는 말씀을 영어 성경에서 건설적인 비판이라고 표현해 놨어요. 자, 32절에 훈계를 받는 것, 견책을 달게 받는 자, 이런 표현이 나오죠. 예, 이 부분은 자기 영혼을 현명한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인도하게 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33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무엇인가? 지혜의 훈계, 그리고 지혜의 계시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계시란 하나님의 지식인데 이 하나님의 지식의 계시를 받을 수 있는 근본적인 원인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항복시키는 것이라고 패션 번역은 말합니다. 그래서 지혜의 훈계를 받아들이는 사람, 하나님의 지식의 계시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고 겸손한 사람을 하나님은 존귀하게 하신다. 그런 내용입니다.
잠언 15장 30절에서 33절까지는 많은 내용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오늘은 눈이 밝은 것, 30절 맨 처음에 나오는 눈이 밝은 것은 과연 무엇인가에 초점을 맞춰서 오늘 나누려고 합니다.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나눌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6장도 보세요. 마태복음 6장 21절에서 23절까지를 보면 눈이 밝은 것은 무엇인지 잠언에 나온 내용을 동일하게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6장 21절에서 23절까지를 제가 개역개정으로 읽겠습니다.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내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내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아멘. 잠언 15장 30절에서 눈이 밝은 것이라고 말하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22절에서 눈이 성하면, 눈이 밝으면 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라고 말씀하신 부분이 나왔습니다. 눈이 밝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제가 오늘 상세하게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눈은 몸의 눈이 아닙니다. 영의 눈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눈이 육체의 눈이 아니라 영의 눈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증거들이 있어요. 이 마태복음 6장 22절을 패션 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번역해 놨어요. 너의 영의 눈은 계시 빛을 받아들여 너의 존재 안으로 그 빛이 흘러 들어오게 한다. 아멘. 눈은 몸의 등불이니 너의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너의 안에 있는 빛이 얼마나 어둡겠느냐. 이 눈이 영의 눈을 말하는 것입니다. 패션 번역은 너의 영의 눈이라고 말하고 있고요. 우리의 영의 눈은 하나님이 빛을 비추시는 통로예요. 하나님의 빛은 계시예요. 그 계시 빛이 우리 영의 눈을 통해 우리 존재 안으로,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 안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눈은 영의 눈이 맞습니다. 그 다음 영의 눈이 하나님의 계시빛을 받아들여야 한다. 그래야 너의 영혼, 너의 전 존재가 하나님의 빛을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22절 하반부 패션 번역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만일 너의 마음이 맑다면, 즉 구름이 없다면 그 빛은 흘러서 너에게 들어갈 것이다. 아멘. 영의 눈에 하나님의 계시의 빛이 들어오는데 영의 눈을 통하여 계시의 빛이 들어와야 우리의 전 존재, 즉 영혼이 빛으로 가득 찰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마음에 구름이 덮여 있다면 그 빛이 들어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너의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영의 눈이 계시빛을 받아들일 수 있는 상태는, 즉 눈이 밝으려면 마음의 상태가 어둡지 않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마음에 구름이 끼지 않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패션 번역에 의하면 영의 눈이 하나님의 빛을 받아들이려면 마음에 구름이 덮여 있지 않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만일 마음이 구름으로 덮여서 어둡다면 너의 영혼은 전체가 어두울 것이다. 반대로 너의 마음에 구름이 없다면, 너의 마음이 맑다면 너의 영혼으로 하나님의 계시 빛은 흘러들어가 너의 온 몸이, 즉 너의 영혼 전체가, 너의 전 인격, 전 존재가 빛으로 빛나고 밝을 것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마태복음 6장 23절을 또 이어서 보십니다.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아멘. 영의 눈이 어두우면, 즉 마음이 구름으로 덮여서 어둡다면 너의 영혼도 어두울 것이다. 그러므로 영의 눈이 빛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너의 어둠이 얼마나 심각하겠는가 합니다. 영의 눈은 마음이 맑은가 아니면 구름으로 덮여 있는가에 따라 빛이 들어오기도 하고 또는 빛이 전혀 들어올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어둡거나 맑은 것은 우리 자신의 자율의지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선택하고 다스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의 상태를 어떻게 유지해야 하는지의 결정권과 통치권을 하나님은 우리 자신의 자율의사에 두셨습니다. 만일 내 마음이 어둡다는 것을 깨닫고 그 마음을 맑게 하고 싶다면 주님께 겸손히 치유를 구하셔야 합니다. 치유는 겸손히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들에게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완전한 치유를 이미 예수님을 통해 성취해 놓으셨습니다. 다만 그것을 믿음으로 내게 적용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치유를 현실의 삶에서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예수님의 말씀을 계시로 듣고 마음에 받아들여 그 믿음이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시인하여 우리의 현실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계시로 받아야만 깨달을 수 있고 믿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마음으로 믿었다면 입술로도 매일 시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입술이 고백하는 모든 말은 우리의 믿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처음엔 약한 수준에서 시작하여 점점 강하게 형성됩니다. 내 입술로 매일 시인하는 믿음은 결국 나의 행동으로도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침내 그 믿음은 기적을 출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우리 마음이 구름으로 덮여 있다면 하나님의 계시의 빛이 들어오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알지 못하며 하나님의 뜻도 분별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만일 내 영혼이 어두워서 주님의 뜻을 분별하기 어렵다는 것을 깨달았다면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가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저의 구름을 걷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저의 눈이 주님의 계시의 빛을 받아들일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하는 진실하고 겸손한 기도는 주님의 마음과 정렬되는 기도입니다. 주님의 치유와 은혜가 임하는 기도입니다. 주님, 제 마음이 어둡습니다. 주님, 제 눈이 가려져 있습니다. 주님, 주님의 도우심 없이 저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며 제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습니다. 주님, 저를 이 어둠에서 건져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사람은 주님의 은총을 입을 수 있습니다. 영의 눈을 가리고 있는 마음의 구름을 벗겨내도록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으로 만져주십니다. 주님께서 너의 구름은 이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실 뿐만 아니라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그 구름을 제거해 주시는 놀라운 치유의 은혜가 임합니다. 주님의 초자연적인 만지심을 받으면 구름이 제거되고 우리의 영의 눈은 맑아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 왜 내게 응답을 안 주십니까? 라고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는 사람은 끊임없이 스스로 흑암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흑암 속에 들어가면 혼란과 답답함과 불평과 원망과 분노와 쓴마음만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잠언 15장 30절 다시 보십니다. 30절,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아멘. 영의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한다고 말합니다. 왜 기쁠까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예비하신 생명의 길과 장래 유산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믿는 자의 궁극적인 목적지는 사람의 생각으로 짐작도 할 수 없을 만큼 영광스럽기 때문입니다. 그 생명의 길로 인도받는 사람은 하늘의 기쁨을 맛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고 모든 길의 마지막을 이미 완성해 놓으셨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그분이 인도하시는 그 생명의 길을 한 걸음씩 순종하여 가기만 하면 결과는 매우 아름답고 복이 넘치는 영광스러운 결말이 그 목적지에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30절 이어서 보십니다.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아멘. 좋은 기별, 좋은 소식은 오직 예수님의 말씀에서 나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계시로 받는 사람은 마음의 답답함과 우울이 치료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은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영으로 듣는 사람, 즉 영의 눈이 계시의 빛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생명의 길, 복된 길로 가고 주님과 동행할 수 있기에 현실의 문제나 고난이 결코 하나님과 자신을 갈라놓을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마귀를 이깁니다. 마귀는 우리 인생에 함정과 덫을 놓고 우리의 약점을 공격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스스로 떨어지고 멀어져서 실족하여 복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마귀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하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며 나의 인생에 복을 주시려고 예비해 두셨다는 그 진리를 믿지 못하게 합니다. 이 믿음이 흔들리고 나면 사람들은 쉽게 넘어지고 마귀가 원하는 멸망의 길로 따라가기 때문에 마귀는 그렇게 공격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우리의 영혼이 살고 우리의 뼈가 윤택하여 마귀가 원하는 멸망의 길에 서 있지 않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영으로 들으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이 듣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도록 우리 마음의 어둠을 몰아내십시오. 우리 마음의 어둠을 인정하는 정직함과 그 어둠을 청소하려는 의지와 하나님께 간절히 도움을 구하는 겸손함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어둠을 볼 수 있는 정직한 사람은 하나님께 겸손하게 나옵니다. 그러면 구원을 받습니다. 제가 말하는 구원은 영의 구원이 아니에요. 이미 거듭난 자들이 하늘의 생명책에 쓰여 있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길로 가도록 자신의 마음을 고침받고 성령으로 새롭게 되는 길을 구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영의 눈이 밝으면 하나님의 계시 빛을 마음으로 받아들여 영혼과 전인격에 빛을 받습니다. 마음의 치유, 몸의 치유, 현실의 치유가 일어납니다. 그러니 마음이 어두운지 맑은지 자신의 마음을 정직하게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내면의 어둠을 주님 앞에서 자백하고 회개하여 구원을 주시는 계시를 받아야 합니다. 정직하게 자신의 처참함을 주님께 토설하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내면 안에 꽁꽁 숨겨둔 수치심과 정죄감을 직면하고 십자가 앞에서 항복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긍휼을 입고 구원을 받습니다. 분노와 억울함의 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반항했던 사람은 부모에게 부당하게 대우받았거나 학대받은 경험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육신의 부모의 영향력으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구원과 치유 그리고 자유를 받고 싶다면 하나님 앞에서 부모의 영향력을 정직하게 시인하고 토설하고 회개하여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용서할 수 있다면 치유가 완전하게 임합니다. 치유는 단번에 될 수도 있지만 여러 과정을 거쳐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치유를 겸손히 기다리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계시의 빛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치유에 필요한 계시를 주셔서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토설하고 자백하고 회개하고 용서하여 우리가 받은 영향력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믿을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면 우리의 영혼은 새 사람으로 변화받는 것입니다. 부모의 영향력으로부터 벗어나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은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강한 자가 됩니다. 마귀는 믿는 자가 영의 눈으로 계시의 빛을 받아들일 수 없도록 믿는 자의 마음에 검은 구름을 끊임없이 만들어 하나님이 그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주실 은혜를 받지 못하도록 항상 막고 있는 자입니다. 원수는 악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고침을 받고 영의 눈이 떠져서 하나님의 계시의 빛을 받으면 우리의 영혼이 살고 우리의 영혼이 성장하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기 때문에 마귀는 우리가 복을 받으면 떠나는 것이 무서워서 필사적으로 우리의 마음을 어둠으로 구름으로 가로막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구름이 있는지 주님께 물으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을 마귀가 구름으로 가리고 있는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도록 겸손히 주님께 물으십시오. 지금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만지시고 하나님의 계시의 빛이 임하도록 도우십니다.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또 방언하실 수 있는 분은 방언으로 기도하십시오. 지금 주님은 여러분에게 계시의 빛을 비추시고 마음에 감동을 주십니다.